네, 안녕하세요. 타이니하우스의 김진아 대표입니다. 오늘은 저희 제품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저희 회사는 이천팔 년도부터 연구개발을 시작해서 이천십구 년도에는 미국과 캐나다를 연수를 다녀오면서 공부를 좀 많이 했고요. 그를 토대로 만든 프로토타입 제품입니다. 보시면은 한국에서는 좀 최초로 만들어진 외국에서 유명한 타이니하우스라는 모델을 한국식으로 개조해서 나온 제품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좀 거대하게 제품이 나와 있는데 이 제품은 복층이 있기 때문에 높이가 조금 있는 제품이고요. 예, 지금 여기는 이제 아직 프로토타입이라 정확하게 마감이 되어 있진 않지만 여기 이제 실외기가 들어가고 발전기가 들어가는 그런 창고 용도로 사용을 할 것 같고요. 예, 보시면은 여기 지금 사용한 그 커플러는 미국식 커플러를 사용했고 전기식 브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는 바퀴를 투축으로 사용해서 이동 시에 조금 안전할 수 있게 했고, 총 중량은 이 점 오 톤 정도가 지금 되는데요. 공차 중량 이 점 오 톤인데 바퀴가 버틸 수 있는 허용 무게는 삼 점 오 톤이기 때문에 좀 넉넉하게 안정성 있게 운전을 할 수 있게끔 제작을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내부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는 카라반 제품과는 다르게 별도의 현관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넓게 공간이 빠져 있고, 티비나 가전제품도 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이백이십 볼트 가정용 제품이 들어가 있고 오십오 인치 대형 티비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벽체나 강성이 좋기 때문에 어, 단열도 굉장히 신경을 쓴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저희들은 이 내부에서 거의 단열 성능은 집과 같은 수준을 보고 있어서 농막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보실 수 있고요. 보시면은 소파 그대로 놓으실 수 있고, 뒤쪽으로 해서 거실 방향인데 일반 카라반과 달리 일반 가정용 이런 싱크대를 놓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수전이나 이런 거 전부 다 일반 가정용으로 들어갔고요. 저희는 세탁기도 들어가는 제품으로 아예 카라반과는 좀 차별성을 두고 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고요. 보시면 냉장고도 일반 가전제품으로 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예 카라반과는 어, 성격은 비슷하지만 전혀 다른 제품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안에는 샤워실 공간도 좀 넓게 뽑아놨습니다. 제가 백팔십삼 센티미터에 백이십 킬로그램 정도가 되는, 어, 좀 덩치가 있는 사람인데도 뭐 샤워하거나 하는 공간에서 전혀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이 안쪽으로는 변기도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이 변기 방식은 이동 방식과 이제 고정 방식이 있는데 그 부분 선택하실 수 있는 부분이시고요. 저희는 이렇게 세면대도 지금 구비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위에 보시면은 저희는 에어컨도 인버터 에어컨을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 내부에 있는 모든 가전제품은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한다고 보시면 편하시고요. 아예 이 제품을 집처럼 사용하기 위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십이 볼트나 이십사 볼트는 웬만해서 좀 지양을 하고 있고, 이백이십 볼트로 좀 사용자가 편의성 있게 사용할 수 있게끔 제품을 좀 만들었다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저희 제품의 핵심인 다락방이 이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넓이는 지금 이 미터에 일 점 삼 미터로 지금 빠져 있고요. 사람 두 명 정도는 거뜬하게 누울 수 있는 지금 크기입니다.
저 덩치가 좀 큰데도 예, 충분히 놓을 수 있는 크기고요. 안에 보시면 다락방 개념으로 이불이나 뭐 어떤 저장 공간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도 다락방이 한 개 더 보이실 수 있는데요. 이쪽은 사다리를 이용해서 올라가시면 되고, 안쪽으로 보시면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지금 여기에, 어, 깔려있는 이불이 퀸 사이즈 기준의 침대인데 조금 공간이 남죠. 지금 이 미터에 이 미터로 폭이 빠져있기 때문에 가족이 주무신다면 뭐 어린 애들까지 네 명도 잘 수 있는 정도의 크기를 지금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정도 크기가 나옵니다. 예, 저희는 카라반과 다르게 단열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카라반에서 사용하지 못하는 바닥 난방만을 이용한 난방을 하고 있고요. 카라반에서는 아무래도 이 벽체 두께도 얇고 단열이 좀 힘들기 때문에 할 수 없었던 방식이긴 합니다만, 저희는 보시는 것과 같이 예, 나비엔 제품을 사용해서 가스보일러를 지금 채택하고 있고요. 단열성이 워낙 좋기 때문에 가능한 방식으로 얘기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단열재로 들어가는 제품은 아이신폼이라고 해서 냉동 창고에 들어가는 그런 자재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단열에 있어서는 굉장히 자신감을 갖고 있고요. 예, 저희 제품은 농막 크기랑 비슷하긴 한데 도로를 돌아다녀야 된다는 특성 때문에 어, 길이는 육 미터로 똑같지만 넓이는 이 점 오 미터로 조금 작습니다. 대신에 저희는 농막 이제 법에 적족되는 육 평이라는 그 기준을 지킬 필요가 없기 때문에 길이를 늘린다면 농막보다 좀 더 크게 제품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동하신다고 하면 트레일러 면허가 있어야지만 이 제품을 가지고 도로를 돌아다닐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희들 추가적인 내용으로 시제품이 될 도면이고요. 저희들이 들어가는 옵션 내용이 지금 적혀있는 내용입니다. 배터리는 이십사 볼트 기준으로 오백 암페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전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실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농막으로 사용해도 충분히 전기 용량으로 고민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저희 제품은 현재 프로토타입이기 때문에, 어, 많이 보여드리지 못한 게 있는데, 여기 안에 있는 모든 제품이나 옵션들은 포함되어 있는 가격으로 삼천팔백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부가세 포함 가격입니다. 어, 혹시나 궁금하신 사항이나 물어보실 게 있으시면, 어, 제가 전화번호를 남겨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